네, 여러분들이 보시는 노트북은 게이밍 노트북의 명가 MSI의 프리미엄 노트북 PS63 모던입니다. 프레스티지 모델로 만나보고 계신데요. 자, MSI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블루 컬러의 펄 느낌 때문에 좀 더 세련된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라운드 쪽에 조금 더 블루 처리를 해드린 이런 부분까지도 확인을 해보시면 아, 이 부분까지도 정말 세련되게 잘 만들었다라는 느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뭔가 유광의 느낌도 나고요. 이 부분 베젤의 이 부분이 블루 배색의 느낌이 저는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네, 안쪽을 보시게 되면 15.6형의 IPS 대화면이 시원하게 펼쳐지고요. 자, 그리고 키보드 확인하실게요. 리얼 사이즈의 키보드 이렇게 쓰시면서 굉장히 터치감까지 끝내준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 보시면 지문 인식 센서도 되어 있기 때문에 보안에 대한 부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터치패드 넓어졌죠. 지난번 모델에 비해서 넓어졌고 그리고 응답성까지도 더 빨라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도 확인하신다면 이 터치패드 부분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CPU죠. 지금 보시게 되면 8세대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강력한 성능 믿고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래픽 카드죠. GTX 1050 그래픽 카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 편집, 영상 편집, 크리에이터 분들께서는 선택하세요. 너무나 간편하고 편리하게 여러분들께서 사용을 해보실 수 있는 노트북이라는 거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 윈도우 탑재는 되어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16시간의 배터리 확인해 보시면서 아, 이 정도는 괜찮겠다 싶은 생각 하실 거예요. SSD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속도 원하신 분들이시라면 이 부분도 확인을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무게는 1.6kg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께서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밀리터리 테스트를 완료를 했어요. 그만큼 내구성이 좋다는 뜻이고요. 밀리터리 테스트를 통과한 만큼 정말 튼튼함에 있어서는 이만한 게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MSI 프리미엄 PS63 모던 모델로 강력한 사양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